네, 삼성전자 주주분들 반갑습니다. 이선생입니다. 자, 오늘도 삼성전자 빠르게 좀 보도록 할게요. 자, 우선은 네, 좀 큰 하락이 나와줬습니다. 구만 오천 원까지 떨어져 주면서 상당히 좀 안 좋은 소식인데요. 자, 일단 이렇게 하락이 나와준 이유를 먼저 좀 짚고 가야 돼요. 이 미국에 이제 셧다운이 있었죠. 이 셧다운의 여파로 이제 구월 고용보고서가 좀 지연됐다가 이번에 발표됐잖아요. 근데 이 지표가 상당히 원래는 이제 시장에 반영이 되는 굉장히 중요한 지표인데, 이 지표를 이번에 시장에 적용시키기가 좀 애매한 게 이미 벌써 두 달이나 지났단 말이죠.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각하는 건 뭐냐면, 자, 연준 입장에서 지금 이 지표를 받아들일 리가 없다. 그러면 연준에서는 이제 새로운 경기 침체 요소가 보이지 않는다면 금리를 동결시킬 것이다. 그럴 가능성이 크니까, 그러면 어떻게 돼요? 이 금리를 동결시키면은 이제 미 국채 가격이 올라가게 됩니다. 안전자산이 올라가게 됐죠. 그러면 게다가 지금 한국 증시는 어떤 취급을 받냐? 지금 위험자산으로 취급을 받고 있으니까 어, 코스피에서 이제 한국 증시에서 이제 외인 비중이 상당히 많이 줄어들게 된 겁니다. 그래서 이런 좀 하락이 나와준 건데, 자, 근데 굉장히 또 재밌는 소식이 들렸습니다. 자, 우리나라 오 대 은행의 이제 예금 금리 인상 소식이죠. 어, 최근 일주일 사이에 어, 오 대 은행이 전부 다 이제 금리, 예금 금리를 인상을 시키는 그런 소식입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? 자, 은행이, 은행이 예금의 금리를, 이 예금의 금리를 올리면 사람들은 어떻게 하나요? 네, 예금 들러 가죠. 네, 그러니까 그 말을 바꿔 말하면 이거는 이 말은 사람들을 불러일으키는 거다. 그러면 자, 은행이 돈이 부족한가요? 아니죠. 자, 근데 은행이라는 곳이 돈이 부족한 게 아니니까 은행에서 돈이 필요해진 겁니다. 자, 은행에서 돈을 쓸 곳은 어디일까요? 자, 우리는 예금에서 이자를 받지만 은행은 이 예금을 받은 금액으로 굴려서 수익을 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예금 금리가 삼 퍼센트대로 올랐어요. 그러면 수익을 삼 퍼센트 이상을 내야 그때부터 플러스가 된다라는 거. 손해가 나지 않겠죠. 그 대상과 타이밍으로 보면 단언컨대 코스피입니다. 코스피. 자, 코스피 사천? 뭐, 그리고 꺾여서 지금 뭐 삼천팔백이죠. 자, 이재명 정부는 코스피 오천 시대를 열고자 했어요. 그쵸? 자, 정리를 좀 해볼게요. 다시 좀 차트로 돌아가서 정리를 좀 해보면, 네, 정리 좀 해보면, 자, 미 연준의 미 연준의 이제 금리가 동결이 예상되고요. 그리고 안전자산 위주로 돌리다 보니까 이제 외인이 많이 빠져나가게 됩니다. 그리고 우리나라 이제 오 대 은행에서 이 예금 금리를 올리면서 돈을 필요로 한다라는 걸 알았어요. 자, 이제 수급량을 한번 볼게요. 수급량을 한번 보면, 네, 외인이 많이 빠졌죠. 그리고 금융투자 쪽에서 최근에 상당히 많이 들어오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코스피 상승을 염두에 둔 코스피 상승을 염두에 둔 굉장히 공격적인 투자죠. 애초에 코스피가 상승하려면 가장 먼저 올라야 하는 게 바로 삼성전자니까요. 자, 그러면 우리는 어디를 집중해야 되느냐? 당장 월요일 이 다음 캔들입니다. 이 다음 캔들. 오늘까지는 그렇게까지 중요하지 않다 그러면, 자, 다음 월요일까지 어떤 소식이 더 추가될지, 그로 인해서 외인들의 이 추가적인 반응과 이 매물 이동까지 전부 다 봐야 하죠. 그래서 제가 이렇게 타점을 잡고 신호를 드리면은, 방송에서 이렇게 신호를 드리다 보니까 방송을 놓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놓치면 이런 식으로 이런 날에는 정말 좀 무기력하게 손실을 보게 될 수도 있으니까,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. 그렇죠? 그럼 사실 너무 안타까워서 어 제가 좀 방식을 바꾸기로 했습니다. 방송으로 하는 게 아니라 어 제가 이제는 그냥 아예 숟가락을 들고 여러분들 입에 직접 넣어드리기로 했어요. 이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원래는 제가 어, 방송에서 공개를 했었는데, 이제 그냥 제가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그냥 네, 다이렉트로 보내드릴게요. 직접 제가 보내드리는 겁니다. 그래서 어, 제 개인 번호 좀 하나 띄워놓을게요. 위에 보시면 네, 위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공칠칠에 공사칠오, 이거 제 개인 번호거든요. 어, 여기로 어, 그냥 숫자 백, 우리 또 백억 프로젝트 진행 중이기 때문에 숫자 백이라고 보내주시면 어, 제 영상 보신 우리 구독자님이라고 제가 저장을 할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매수 매도 타점 사인 전부 다 잡아서 우리 구독자님들 수익 좀 맛볼 수 있게 해드릴게요. 어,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네, 위에 개인 번호 오공칠칠에 공사칠오 네, 여기로 그냥 숫자 백 이렇게 숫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주신 분들 전부 다 구독자님이라고 저장한 후에 매매 타점마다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겁니다. 아, 요거 그냥 제가 어, 단체 문자로 좀 쫙 보내드릴 거니까 굳이 답장은 안 해주셔도 돼요. 답장 보내주시면 제가 또 헷갈려가지고. 네. 그리고 또, 아, 맞아요. 기프티콘. <laughs> 이 기프티콘 보내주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. 상당히 많으신데 너무 많아요. 정말 너무 많아서, 네, 이거 너무너무 감사하지만 요거는 제가 마음만 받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네, 대가성 따로 바라는 거 없고요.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냥 제 채널 구독이랑 그리고 이 영상의 좋아요 버튼 요것만 한 번씩 좀 부탁드릴게요. 이 정도는 제가 부탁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진행을 하다 보니까 간혹 몇몇 분들이 좀 물어보십니다. 야, 주식을 그렇게 잘하면 너 혼자 해먹지 왜 남들 퍼주냐 라고 하시는데, 제가 원래 주식으로 빚만 한 삼억 있던 놈이에요. 음, 한 삼억 이천 정도 있었는데 한강 가야 되나 싶었던 때도 있었습니다. 네, 그때 저한테 이 주식 투자에 대해서 알려주신 분이 정말 아무도 없어서 개인 투자로 정말 한계를 좀 맛봤는데, 그때 생각하면 아직도 너무 좀 생생하고 굉장히 서러웠던 시기거든요. 그리고 제가 이제 우연한 기회로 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을 때 이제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마음의 병도 좀 많이 나았고 금전적으로도 네, 다 나았죠. 음. 그러면서 둘러보니까 저랑 비슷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으시더라고요. 네, 그래서 한 분 한 분 좀 도와드리다 보니까 지금의 자리까지 오게 됐습니다. 제가 늘 말씀드리죠. 주식은 정말 혼자 하면 너무 외롭고 힘듭니다. 네, 그래서 선생님도 필요하고 같이 가는 동료도 필요해요. 또 이래야 재미있기도 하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, 네, 혼자는 하지 마세요. 제가 꼭 도와드리겠습니다. 네. 아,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 위한 귀한 선물도 하나 가지고 왔어요. 네, 요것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가져온 선물은 우리 구독자님들 정말 이 상상도 못할 만큼 정말 엄청난 수익을 가져오게 될 겁니다. 어, 제가 한 팔 개월 정도 지켜본 그런 바이오 종목인데요. 추세 전환하고 완전히 엄청난 하락세, 그리고 거래량은 완전히 잠가버렸죠. 그리고 나서 조금씩 이렇게 반응을 주면서 상승 매집을 해주고 또 하락 매집해주고 이런 식으로 흔들어 주는 겁니다. 그 이후로 계속 흔들면서 거래량이 완전히 죽어버리니까 어떻게 해요? 우행보하면서 매집을 이어나가는 모습이 보이죠. 이게 뭐예요? 개미를 다 털어냈다. 이제 모으자 해서 이런 식으로 우행보에서 가져가는 모습입니다. 자, 이게 굉장히 명확하게 보이는 차트인데 이걸 왜 제가 팔 개월이나 지켜봤냐, 이거를 좀 보여드릴게요. 이 다음 종목을 보시면 네, 인벤티지랩이라는 종목입니다. 이 비만 치료제의 바이오주죠. 네. 자, 근데 모습을 보면은 이렇게 단기적으로 거래량 확 늘려주면서 상승 매집을 해주고, 거래량 확 죽여주면서 또 이렇게 하락 매집하고, 다시 한번 흔들어주면서 거래량 유지시키고, 개미들 다 털려나가니까 어때요? 또 이렇게 우행보하면서 거래량 없애면서 물량을 끌어모으게 되는 거죠. 자, 이 다음에 이 인벤티지랩이 어떻게 됐느냐? 바로 다음 이 바닥 매집, 이 재매집 이후로 거래량 폭발시키면서 칠백이십 퍼센트가 상승해버립니다. 그리고 바로 이렇게 물량 털고 나오는 모습. 이 세력들의 투자 방법 중 하나예요. 이 투자 방법 중 하나인데 돈을 절대로 잃을 수가 없다. 근데 이 패턴을 알지 못하면은 정말 절대로 개인으로서는 절대로 돈을 벌어나갈 수가 없어요. 버티질 못하니까. 제가 요런 비슷한 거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. 자, 에이비엘 바이오입니다. 자, 역시나 거래량을 한 번씩 이렇게 건드려 주면서 상승 하락 매집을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하죠. 자, 그 다음에 거래량 딱 터트렸을 때 반응을 보고 어? 반응이 없네? 개미 다 털렸구나 싶으니까 바로 요 구간에서 매집을 딱 해준 다음에 거래량 터트려주면서 오백삼 퍼센트 먹어주는 모습입니다. 자, 이러한 작업들이 지금 이 바이오 섹터에서 현재 비만 치료제로 굉장히 유행하고 있잖아요. 그리고 또 뭐 당뇨나 이런 것들로 굉장히 유행하고 있는 섹터인데 이 바이오 섹터에서 계속 돌아가고 있어요. 순환 중이라는 겁니다. 그리고 제가 이 팔 개월간 왜 지켜봤냐면 이번 차례가 있는 거예요. 이번 차례가 아까 말씀드린 바로 이 종목이다. 아까 앞서 보여드렸던 이 인벤티지랩이나 에이비엘바이오보다 어때요? 바닥 매집 기간이 상당히 길죠. 거래량 완전히 바닥 내놨고 이거 다음 주면 이제 폭등이거든요. 매집 기간이 상당히 길잖아요. 그러니까 앞선 어, 인벤티지랩의 이제 칠백이십 퍼센트나 이 에이비엘바이오의 오백삼 퍼센트보다 훨씬 더 높은 이런 수익률이 나오게 되겠죠. 어, 오늘 영상 보신 분들 이 귀한 선물 받아가시기 전에 어, 구독이랑 그리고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인지는 제가 확인을 해야 되니까 어, 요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요거 공일공 오공칠칠에 공사칠오 네, 여기로 보물 네, 이렇게 딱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. 제가 보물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, 아, 영상 시청하신 우리 고마운 구독자님이구나 하고 제가 해당 종목명 어, 그리고 이 매매 타점 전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볼 때 이거 팔백 퍼센트 이상은 갈 것 같은데 무조건 가거든요. 네, 근데 세력이 순간 다 빠지면은 오히려 우리가 물릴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냥 안전하게 우리는 오백 퍼센트 정도만 먹고 나오자라고 생각하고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괜히 욕심내다가 <laughs> 네, 물리지 마시고 우리 안전하게 오백 퍼센트 정도 먹고 딱 깔끔하게 다음 종목으로 좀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니까 여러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, 어, 지금 보이는 제 개인 번호, 네, 여기로, 어, 보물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고 귀한 선물 받아서 돈 많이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고요. 네, 긴 시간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. 네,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이선생이었습니다.